살아만 있어. 어디에 있든 얼마나 걸... 안녕하세요. 순삭 밀톡의 이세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영화의 무기는 영화 라스트 모히칸에서 나왔던 무기입니다. 라스트 모히칸은 천구백구십이 년작이죠. 액션 영화의 일가견이 있는 마이클 만 감독이 감독한 영화입니다. 전 마이클 만 감독 정말 좋아합니다. 아마 이 시간에 마이클 만 감독 영화를 정말 많이 소개해드릴 것 같네요. 십팔 세기에 인디안 전쟁이라고 있었어요. 이제 아메리카 대륙을 놓고 프랑스하고 영국하고 아메리카 대륙에서 전쟁을 했었어요. 그때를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 인디언들 중에는 프랑스 쪽에 있었던 인디언들도 있었고, 그다음에 영국 쪽에 있었던 인디언들도 있었는데 그들끼리도 싸웁니다. 그러니까 인디안 전사들의 이 싸움이 나오는데 몇몇 캐릭터가 이제 맞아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야, 싸움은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보통 이제 뭐 백병전 같은 거 있죠. 뭐 냉병기를 이용한 백병전 할 때 마이클만 감독만큼 이 부분을 잘 살린 감독이 드뭅니다. 여러분들 한번 꼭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들 백병전 장면 할 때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게 뭐냐면은 글라디에이터나 아니면 예전에 있었던 저기 뭐야 브레이브하트 같은 거 생각나실 텐데 그거 못지않습니다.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그거보다 훨씬 더 현실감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무기 살펴볼까요? 자, 이게 인디안 전사들이 쓰던 토마호크입니다. 앞쪽에는 작은 도끼날이 있고 뒤쪽에도 뾰족한 스파이크가 달려있죠. 토마호크 같은 경우에 이제 거기 영화 보면 뒤쪽에 이렇게 숨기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탁 내려와요. 그래서 이제 치죠. 이 토마호크 사용하는 방법이 아마 이천 년대 초반인가 패트리어트라는 영화에서도 어, 나왔었는데, 이 토마호크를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어, 유튜브에서 한번 보니까, 자, 기본 방법은 이겁니다. 항상 원을 그리면서 쳐라. 이런 식으로죠. 짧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공격했을 때 상대방이 쓰러지잖아요. 그럼 결정타는 항상 어떻게? 돌려서 이 파이크로 머리를 찍는 겁니다. 끔찍하죠. 이렇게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치고, 결정타는 어떻게? 파이크로. 아, 그 미국의 수-, 유명한 그 순항미사일 토마호크도 여기서 땄죠. 이 토마호크가 또 무슨, 음, 기능이 있냐면 이게 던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 개, 몇 개, 한 두세 개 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딱 들고서 저기 뭐야, 인디언들 뭐, 예, 막 이러잖아요. 뭐 하면서 이렇게 확 던져요. 그럼 이게 정확하게 가서 딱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헤드가 무겁잖아요. 한번 던지면 역학적으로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웬만한 데 딱 맞아요. 가면 정확히 맞아. 가면 정확히 맞아. 이거 완전, 완전 pinpoint로 맞아요. 이거.
영화 속에 보면은 토마호크 말고도 또 다른 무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게 진짜지.
이 토마호크보다 훨씬 크게 워클럽이라고 있는데 마지막에 나쁜 놈이 이거에 맞아 죽어요. 아주 시원하게 맞아 죽습니다. 아, 근데 이 워클럽은 사실상 십칠 세기, 십팔 세기 그 이전, 예전부터 인, 그러니까 아메리카 인디안들이 아주 즐겨 사용했던 근접 전용 무기예요. 근접 전용 무기라는 건 사냥에는 잘 사용하지 않고 부족 간의 전투가 벌어졌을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워클럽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자, 머스켓은 큰 총도 있고 작은 총도 있죠. 여기서 제가 가져온 건 작은 건데 이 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해머를 뒤로 제끼게 되면 요 해머에 부싯돌이 물려 있어요. 그래서 이 부싯돌이 화약을 쳐서 불꽃이 나면은 거기서 이제 화약이 폭발하면서 총을 발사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요 화약 접시를 열고 요 접시에다가 화약을 조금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닫죠. 이걸 왜 닫을까요? 비가 오거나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는 쏟아지지 말라고. 근데 사실 비 오면 잘 못 쏴요. 자, 근데 이렇게 한번 쏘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다시 한번 장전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거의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걸려요. 야, 이거 뭐 하고 있는데 막 이렇게 장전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인디안 전사가 도끼 들고 달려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죽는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걸 거꾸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 거꾸로 잡고 이걸 도끼처럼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손잡이 끝에 이렇게 금속으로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살아만 있어.
Stay alive no matter what occurs.
어디에 있든 얼마나 걸리든 내가 널 찾아갈게.
I will find you.
아, 이거 꼭 해야 돼요? 왜, 왜 저기 뭐야 찾으러 갔다가 맞아 죽고 그래. 여, 그러니까 여기서 꼭 여자 때문에 맞아 죽는 놈이 나온다니까? 이게 별로 안 좋아, 그런 건. 내가 그래서 내가 박신양이라는 배우를 안 좋아해. 맨날 여자 때문에 뒤지잖아.